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주식 투자하시면서 제일 많이 친해진 게 바로 차트 아닐까 싶은데요. 땡땡 기업을 검색하면 가격과 함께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차트죠. 이 차트, 주식 투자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일까요? 차트에 대한 오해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함께 먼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차트는 단타 매매용이다. 여러분, 차트는 단타 매매에만 사용되는 것일까요? 물론 지금 빠르게 단타를 쳐서 수익을 남겨야 되는데 옆에 재무제표를 껴놓고 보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차트의 목적은 단타 매매를 위한 목적으로 나온 것은 아닙니다. 뉴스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코스닥 단타 성행, 이달 거래대금 시총 80% 넘었다. 단타가 성행했다는 뉴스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단타가 성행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회전율을 보시면 됩니다. 지난 8월 코로나 혈장 치료제로 일신바이오라는 기업이 급등을 하면서 주식 회전율이 무려 1492%나 올랐던 거죠. 거래량이 주식 상장 수에 대비해서 15배가 뛰어 올랐는데 이 말인 즉슨 이 주식의 주인이 15번씩이나 바뀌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럼 주인이 계속 바뀌었다는 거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많이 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런 높은 회전율에 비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수익률도 높을까요? nh투자증권에 따르면 지난 한 해 여성 투자자들의 수익률은 24.2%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삼성과 같은 기업 가치가 높은 우량주에 투자를 했는데 그에 반해서 20대 남성의 투자 수익률은 3%에 그쳤던 거죠. 삼시세끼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그것에 빙자하여서 주식 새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주식을 사고 파는 그러한 모습이 이런 통계적인 자료로도 나왔던 거예요. 회전율에 대비해서 수익률은 그렇게 좋지 못하다는 것을 보면 이 단타의 위험성 조금 느껴지시나요? 많이 사고 많이 파는 그 단타를 통해서 수익률이 무조건 높은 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흔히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차트 분석은 어렵다, 복잡하다 라고 생각을 해요. 볼린저밴드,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정말 제대로 접해보지도 못했던 용어들이 막 난무하죠. 그러다 보니까 차트 분석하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뭔가 어떤 공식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는 것은 아니에요.
세 번째로 차트 분석은 개미들만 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우리 같은 개미들만 차트 볼까요? 저기 기관이나 펀드 매니저들은 차트 분석을 안 할까요? 여러분, 차트 분석을 제일 잘하는 게 바로 AI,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도 차트 분석을 프로그램을 돌려서 주식 투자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만 차트 분석하는 거 아니고 기관과 펀드 매니저 모두가 기본적인 분석도 하고 기술적인 분석도 한다는 것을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보면 이러한 차트, 뭔가 복잡해 보이는 차트가 과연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우리 투자자들에게 꼭 필요한지를 한번 근본적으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는 이 집, 전원주택 얼마 정도 할까요? 아, 4억이라고요? 땅값은요? 1억? 그러면 땅값 1억에 집 4억이면 약 5억 정도 하는 집이겠구나 하고 우리가 이 집에 대한 가치를 분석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가치 분석이고 기업으로 치면 이 기업의 재무제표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런 가치 분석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요즘 드라마 펜트하우스가 유행을 하고 있죠. 여기 나오는 아파트 한 채 약 100억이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똑같이 강원도에도 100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면 이 두 아파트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아파트를 선택하시겠어요? 네, 당연히 펜트하우스를 선택을 하겠죠. 왜요? 네, 서울에 있으니까 집값은 더 오를 거고 앞으로의 미래 추세를 보면 펜트하우스를 선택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추세보다 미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아파트에 관한 수요인 거예요. 수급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차트예요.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할 때 기본적인 분석, 재무제표 등을 통해서 분석을 하고 또 기술적인 분석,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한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이것이 주식 투자의 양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물건에는 가격과 가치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어떤 물건을 살 때 가격과 가치를 둘 다 비교해보고 물건을 사죠. 마찬가지로 주식도 기술적인 분석과 기본적인 분석을 같이 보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옷 한 벌이 만들어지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쳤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의 그 노동량을 노동가치라고 이야기하지 노동가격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옷의 가격은 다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수요와 공급이 다르니까요. 그래서 모든 물건은 가격과 가치가 존재하고 우리는 그 가격과 가치에 따라서 물건을 선택하듯이 주식을 투자할 때도 기술적인 분석, 기본적인 분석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차트를 안 보고 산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기업 상장을 할 때 어디에 상장이 되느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런데 상장이 어느 나라에 됐냐에 따라서 이 기업의 가치가 달라지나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었다고 해서 기업 가치가 더 올라가고 저기 한국에 상장되었다고 해서 기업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대신 달라지는 것은 뭐예요? 주가, 가격이 달라지는 거죠. 어디에 상장되었냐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차트는 내가 언제 사서 언제 팔지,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한 수급을 보여주는 게 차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트를 안 보고 투자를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모든 물건이 가격과 가치를 가지듯이 주식도 똑같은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도 가격과 가치를 가지고 기본적인 분석과 기술적인 분석에 의거하여서 투자를 하는 그런 현명한 투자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